미국의 렌트비가 평균 14%, 대도시 10곳은 30% 이상 대폭 인상됐습니다. 미국민들의 12월 소비 지출이 전달보다 0.6% 감소해 1년 만에 처음으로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워싱턴 수도권 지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급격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수개월 동안 코로나 감염 증상을 겪고 있는 장기 코로나 환자들이 수백만 명이나 돼 인력난의 한 원인이 되고 있다는 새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민들의 80%가 물가 상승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생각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의 렌트비가 평균 14%, 대도시 10곳은 30% 이상 대폭 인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가계 지출의 3분의 1이나 차지하고 있는 주거비의 급상승으로 40년 만에 물가 급등이 장기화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김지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민들의 주거 대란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렌트비가 평균 14%, 대도시 상위 10곳은 무려 30% 이상 폭등한 것으로 나타나 수백만 가구가 이사해야 하는 사태를 맞고 있습니다. 미국민 가계 지출의 3분의 1이나 차지하고 있는 주거비 가운데 렌트비는 2021년 한 해 전국 평균으로 14% 올라 1,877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미국의 렌트비는 지난해 9월 11.4%로 뛰어오르기 시작해 10월에는 12.5%, 11월에 13.6%, 12월에는 14%가 인상돼 매달 오름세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인구가 많은 대도시들 가운데 10곳은 30% 이상 렌트비가 폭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텍사스 어스틴은 전국에서 가장 높은 40%나 폭등해 평균 렌트비가 $2,290로 올라갔습니다. 뉴욕주 뉴욕시와 나소 카운티, 뉴저지주의 뉴브런스윅, 뉴욕 등은 모두 35%나 급등해 평균 $3,718를 보이고 있습니다. 플로리다의 마이애미, 웨스트팜비치, 포트 라우드데일 등은 34%씩 올라 $3,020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플로리다 잭슨빌, 올랜도, 텍사스 달라스, 포트워스, 오레건 포틀랜드는 29에서 30%씩 인상됐습니다. 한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대도시들을 살펴보면 로스앤젤레스는 9.6% 올라 평균 렌트비가 $3,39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DC는 12% 올라 $2,538를 보이고 있고 애틀랜타는 12.1% 인상돼 $2,016로 올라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15% 올라 3,520달러로 치솟아 있습니다. 뉴욕 연방준비은행은 2022년 새해 한 해에도 전국 평균 렌트비가 10%는 더 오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렌트비의 급등은 전체 물가 급등의 최소 9개월, 길게는 1년 후까지 여파를 미치고 있어 미국의 물가 급등을 잡는 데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경고되고 있습니다. 렌트비는 한 번 오르면 거의 하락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물가 오름세를 장기화시키고 있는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소비자 물가는 12월에 40년 만에 처음으로 7% 급등을 기록했고 이 기록이 올 2분기까지는 지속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는데 3월부터 시작하는 금리 인상으로 얼마나 진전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미국민들이 지난 연말인 12월에 1년 만에 처음으로 씀씀이를 0.6%나 줄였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오미크론 여파로 보여 올 1월과 2월에도 미국민 소비 지출이 계속 냉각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팬데믹에도 지갑을 열어온 미국민 소비자들이 연말 대목의 마지막 달이었던 12월에는 소비 지출을 크게 줄여 연말 대목을 냉각시켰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미국민 소비 지출은 지난 12월에 전달보다 0.6% 감소했다고 연방정부가 밝혔습니다. 이는 1년 만에 처음으로 미국민들의 씀씀이가 마이너스로 후퇴한 것입니다. 물가 급등이 계속되고 공급난도 해소되지 않은 데다가 오미크론 여파로 일하기를 중단한 근로자들이 많아 최대 연말 쇼핑 시즌임에도 씀씀이를 줄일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해석됩니다. 연말 대목인 지난해 4분기인 10월부터 12월까지 석 달 동안의 GDP 성장률은 전년에 비해 6.9%나 급등했고 소비 지출도 3.3% 늘어나 양호했으나 마지막 달인 12월에는 급속 둔화돼 오미크론 여파가 본격 미친 것으로 풀이됩니다. 1,000만 명 이상 일하기를 중단한 대규모 병가 사태로 각 업계의 경제활동이 곤경에 빠진 것으로 미루어 올 1월과 2월에도 미국민 소비 지출은 계속 냉각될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미 1월 들어 항공여행과 식당, 공연, 홈서플라이, 소매업의 매출이 급락하고 있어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지난달 12월에는 미국민들의 소득이 전달에 비해 0.3% 늘어났습니다. 반면 12월에 물가 상승률은 전달보다 0.5% 올랐습니다. 이로써 미국민들은 12월에 전달보다 실질 소득이 오히려 마이너스 0.2% 후퇴한 것으로 계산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3차 부양체크는 지난 여름에 바닥났고 지난해 9월 초에는 연방 실업수당이 끊겼으며 부양자녀 매달 현금 지원도 1월부터 중지돼 미국민들은 지갑을 열 여력이 크게 떨어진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3월부터 금리가 잇따라 오르면 돈줄이 막히거나 마르기 때문에 미국민 다수는 지갑 열기를 매우 주저하게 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는 올 1분기인 1월부터 3월까지는 GDP 성장률이 지난해 4분기에 6.9%에서 3분의 1 수준인 2.2%로 급락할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다만 팬데믹 전염병이 독감과도 같은 엔데믹 풍토병으로 머지않아 일대 전환되고 금리 인상으로 40년 만에 물가 급등이 어느 정도 진정되면 올 2분기에는 다시 열기를 내 6%대의 성장으로 급반등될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워싱턴 DC와 버지니아, 메릴랜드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급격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한때 뉴욕과 함께 오미크론 변이에 직격탄을 맞았던 워싱턴 DC는 인구 10만 명당 감염률이 반으로 줄었고 메릴랜드도 1월 정점 대비 환자 수가 68% 줄었습니다. 미국 전체로 봐도 신규 확진자 수가 32% 줄어들면서 긍정적인 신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남주 기자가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워싱턴 수도권 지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급락하고 있습니다. DC의 경우 한때 뉴욕과 더불어 가장 가파르게 환자 수가 늘었던 곳이지만 이제 인구 10만 명당 감염 사례가 50%로 뚝 떨어졌습니다. 입원 환자 수도 지난 일주일간 20% 감소했습니다. 그동안 DC는 폭발적으로 감염자 수가 늘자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부활시키고 식당 등 영업장 이용 시 백신 접종 증명서를 요구하는 등 강도 높은 방역 지침을 시행해왔습니다. 긍정적인 신호에도 뮤리엘 바우저 DC 시장은 아직은 경계를 늦출 때가 아니라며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를 2월 28일까지 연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메릴랜드도 인구 10만 명당 감염자 수가 50% 감소하며 미국 내 어떤 주보다도 낮은 신규 감염자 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래리 호건 주지사는 지난 12월 말 코로나19 재확산이 거세지자 30일간의 주 비상사태를 선포한 바 있습니다. 메릴랜드주는 1월 초 하루 확진자 수가 13만 명까지 나왔지만 현재는 7일 평균 2천 명대를 유지하며 정점 대비 68% 감소했습니다. 버지니아주도 2주 전보다 신규 확진자가 60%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버지니아주의 경우 DC와 메릴랜드주에 비해서는 하락률이 낮지만 꾸준한 하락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버지니아 보건당국은 자체 조사를 통해 예방접종을 받지 않은 버지니아 주민들이 예방접종을 받은 주민들보다 입원율이 4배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밝히고 있습니다. 미국 전체의 신규 감염률도 32% 줄어들며 급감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미크론 변이의 확산이 제일 먼저 시작됐던 뉴욕 등 인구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하락세가 두드러집니다. 신규 감염률이 여전히 늘고 있는 주도 있습니다. 20여 개 주가 여기에 해당하는데 오미크론 변이로 인해 재확산이 비교적 늦게 시작된 주들입니다.
이 중 몬타나의 경우 지난 14일간 신규 확진자 수가 86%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확산세가 거셌다가 다시 급락하고 있는 뉴욕과 워싱턴 DC의 사례를 보면 이들 주들도 곧 정점을 찍고 하락세로 돌아설 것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미국에서는 수개월 동안 감염 증상을 겪는 장기 코로나 환자들이 160만 명이나 일하지 못하고 있어 인력난의 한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브루킹스 연구소의 새 연구 결과 미국에서 수개월 동안 증상에 시달리는 장기 코로나 환자들이 전체의 30%에 달하고 있으며 그중에서 증상이 심한 110만 명은 아예 퇴직했고 210만 명은 근무 시간을 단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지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에서 극심한 인력난, 구인난을 겪고 있는 원인 중에 하나가 코로나 감염 증상에 수개월 동안 시달리고 있는 장기 코로나 환자들이 수백만 명이나 있기 때문이라는 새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브루킹스 연구소의 새 연구 결과 미국 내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자의 30%나 피로와 두통, 기억력 상실, 심장 두근거림 등 감염 증상을 수개월 동안 겪고 있는 장기 코로나 환자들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에서는 현재까지 7,500만 명이 코로나19 바이러스에 감염됐고 그중에 30%인 2,250만 명은 감염 증상이 오래가는 장기 코로나 환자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장기 코로나 환자들 중에서 110만 명은 증상이 오래갈 뿐만 아니라 더욱더 심해져 일을 할 수 없어 그만둔 것으로 브루킹스 연구소는 추산했습니다. 또한 210만 명은 근무 시간을 대폭 단축한 것으로 이 연구소는 계산했습니다. 이를 평균으로 하면 미국의 근로자 160만 명이 장기 코로나 증상으로 일하기를 멈춰 노동력에서 빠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의 고용시장에서 인력 부족이 심해지고 고용주들은 직원들을 구하기 어려운 구인난에 시달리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미국에서 일하기를 원하는 노동력은 팬데믹 직전보다 230만 명 적은 수준으로 아직 86% 정도 회복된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미국 노동시장에서는 여전히 사람을 구하는 잡 오프닝, 열린 일자리가 1,100만 개인데 비해 실업률에 따른 실직자들은 730만 명으로 더 적은 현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미국 인력 부족의 주요 원인으로는 한때 연방 실업수당 탓으로 지목됐다가 지난해 9월 6일 종료 후에도 인력난이 지속되자 대규모 이직 사태로 옮겨졌으며 최근에는 오미크론 확산으로 1,000만 명 이상이 본인 감염 또는 가족 돌보미 때문에 일시 중지하는 대규모 병가 사태 때문으로 꼽혔습니다. 여기에 한번 코로나19 바이러스에 감염된 후에도 통상적으로 일주일 내지 열흘이면 치유되는 것과는 달리 수개월씩 감염 증상에 시달리는 장기 코로나 환자들이 수백만 명에 달해 인력난을 좀처럼 해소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추가된 겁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갤럽의 최근 여론조사에 따르면 미국민의 80%가 앞으로도 물가 상승이 계속될 것으로 생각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물가 상승이 이어질 것이라고 답한 사람들 중 50%는 물가가 많이 오를 것이라고 답한 반면 오르지 않을 것이라고 답한 사람은 9%에 그쳤습니다. 연소득 4만 달러 이하의 저소득 가정의 경우 저축이 부족해 가장 많은 타격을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박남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민 10명 중 8명은 앞으로도 물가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생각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여론조사기관 갤럽이 지난 1월 3일에서 16일까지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응답자의 79%는 앞으로 6개월간 물가 상승이 계속될 거라 생각한다 답했습니다. 갤럽은 2001년부터 같은 질문으로 꾸준한 여론조사를 실시하고 있는데 물가가 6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오를 거라 답한 비율이 80%에 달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전 최고치는 2005년 9월로 미국민의 76%가 6개월 이상 물가 상승을 예상했습니다. 2007년에서 2020년까지는 미국민 10명 중 6명만이 지속적인 물가 상승을 예상해 인플레이션에 대한 공포가 낮았습니다. 물가 상승이 이어질 거라 답한 사람들 중 50%는 물가가 많이 오를 거라 답한 반면 앞으로 생활비가 줄어들 거라 답한 사람은 9%에 그쳤습니다. 갤럽의 다른 조사에서도 미국민의 49%가 물가 상승으로 가계에 어려움을 겪는다 답했습니다. 저소득 가정에서는 이 비율이 더 높아 연간 소득 4만 달러 이하 가정의 3분의 2가 물가 상승으로 심각한 위기를 겪고 있다 밝혔습니다. 중간 소득 구간인 4만 달러에서 9만 9천 달러를 버는 가정은 32%가 중간 정도의 어려움을 겪고 있다 답했습니다. 저소득 가구가 재정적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저축이 부족하기 때문으로 나타났습니다. 켄터키 대학 빈곤연구센터는 저소득 가구의 경우 예상치 못한 일이 생겼을 때 충격을 견딜 완충제가 없다 밝혔습니다. 미 국민들의 대다수가 앞으로도 물가 상승으로 가계 어려움을 예상하고 있는 만큼 소비 지출도 더 움츠러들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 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